네, 이렇게 해서 어, 펠리칸 나무를 이용해서 나무의 선을 이용하면은 약간 이제 동양적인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선과 공간, 그 다음에 형태적인 부분들을 이용을 하면 어, 많은 종류의 소재 또 많은 양의 소재 아니더라도 공간을 충분히 작품에 이끌어들여서 어, 여러분들이 표현하는 데 있어서 쉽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음, 기본적인 나무, 펠리칸 나무를 잘 굵기가 굵은 나무를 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어, 메두사나 이런 음, 백합과 그런 어, 식물들은 어, 외대로 된 것보다는 쌍대로 여러 송이가 있는 것을 택하는 거가 좋겠습니다. 형태를 살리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고 어, 기본적으로 화기는 넓은 그런 어, 화기보다는 약간 음, 화기의 그런 역할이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동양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어, 그 부분을 작품에 이끌어 들여서 여러분들 표현하면 쉽게 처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선을 하나 세워놓고 그 다음에 이제 색상 면에 있어서 붉은색의 아나나스를 눈에 확 띄게 처리하고 나머지는 그냥 어, 아까 아, 메두사 처리하고 메두사 선을 따라서 그냥 이렇게 채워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냥 어, 한 단 처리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건 세 대분이, 예, 메두사는 세 대분이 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다섯 대면 충분히 더 크게 작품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한 단, 한 단, 한 단 전부 다 그렇게 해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팔손이 잎은 다섯 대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쉬우면서도 어, 작품성이 있는 그런 작품을 어, 표현하는데 어, 이렇게 표현하면 여러분들이 어, 작품 표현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